세상에 꿀을 이렇게 먹지 않으면 효과가 서른 배나 줄어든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꿀을 보약처럼 만들어주는 최고의 조합 세 가지 지금 바로 알려드립니다. 첫 번째, 마늘입니다. 마늘의 알리신 성분과 꿀이 만나면 항산화 효과가 엄청나게 증폭됩니다. 마늘을 꿀에 절여 드셔보세요. 면역력이 솟아나 감기를 예방하고 만성 피로까지 잡아줍니다. 두 번째, 생강입니다. 따뜻한 성질의 생강이 꿀과 만나면 몸속 냉기를 빠르게 몰아냅니다. 꿀 생강차는 특히 혈액순환을 개선하여 손발이 찬 분들에게 보약이나 다름없습니다. 감기 초기에 드시면 기침과 가래 완화에도 탁월합니다. 세 번째, 계피입니다. 계피의 신남알데하이드 성분은 강력한 항염 작용을 합니다. 이 계피 가루를 꿀과 섞어 드시면 염증을 잡아주고 혈당 조절에도 도움을 줍니다. 특히 식후 디저트로 꿀과 계피를 뿌린 음식을 드시면 소화 촉진에도 매우 좋습니다. 이 세 가지 조합으로 여러분의 꿀 건강을 챙겨보세요. 다음에도 건강에 도움되는 꿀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